네, 와인의 본고장 프랑스 파리의 식탁에 와인 대신 초록병에 한국 소주가 놓였습니다. K문화의 인기에 힘입어 우리 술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세계를 가다 파리에서 조은아 특파원이 전해드립니다.
프랑스 파리 번화가 오데옹역 근처의 한 식당. 젊은 층부터 중년 남성들까지 모인 테이블에 초록색 병이 놓여 있습니다. 바로 한국술 소주입니다. 식당 홀에도 복숭아 맛, 자몽 맛 등 다양한 소주가 가득합니다. 최근 파리에서 이른바 hot place로 떠오른 소주 바입니다. 수저 세트부터 한국술 광고가 인쇄된 물병까지 포장마차 특유의 분위기를 고스란히 재현했습니다.
Oui, alors somaek et soju, j'ai goûté et c'est vrai que je trouve que c'est l'alcool parfait pour aller avec n'importe quel plat coréen.
K-팝과 K-드라마의 인기에 힘입어 한국 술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유명 스타들이 소주를 즐겨 마시는 모습이 알려지면서 직접 맛보려는 파리지앵들이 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관심을 반영하듯 현지 시각 어제 파리의 한 식당에서는 소주 등 한국술 시음회도 열렸습니다. 이들은 기존에 마시던 와인과 비교해 소주가 목 넘김이 부드럽다고 말합니다.
Plus sympathique, plus tendre, enfin, si je peux dire ça.
한쪽에서는 붉은 오렌지향부터 레몬향까지 소주와 비슷한 청주로 만든 퓨전 형태의 케이크 칵테일도 등장했습니다. 소주가 한식과 잘 어울린다며 한국인처럼 말하는 파리지앵도 있었습니다.
Ça va, moi je trouve que ça va beaucoup bien, mais enfin ça va bien avec les soupes. Donc tout ce qui est 육개장, 해장국, les trucs. <laughs>
20대 프랑스인 2명은 프랑스식 소주를 직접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 소주는 한국 소주의 정체성을 살려 쌀을 원료로 하지만 프랑스 꼬냑의 증류기를 활용해 부드러운 맛을 냅니다. 프랑스산이라 적힌 이 제품의 도수는 한국과 비슷한 17도 수준. 한국 병보다 큰 700ml 용량으로 보드카 느낌을 낸 것이 특징입니다.
Plutôt que de reprendre des procédés en Corée qui ne sont pas forcément adaptés aux machines françaises, on a plutôt pris conseil auprès des gens qui font déjà de l'alcool de riz en France et on a essayé de remixer cet héritage coréen à l'intérieur.
한국에서 프랑스로 수출된 소주는 지난해 약 13억 원 규모로 5년 전보다 8.4배나 많습니다. 파리에서 채널A 뉴스 조은아입니다.